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올여름에 비가 특히 더 많이 내린다고 하는데요. 장마로 인해서 습한 환경은 반려묘들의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장마철 고양이를 위한 케어가 필요합니다. 일조량이 부족하고 높은 습도로 인해서 여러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고양이 장마철 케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마철에는 습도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오르는 반면에 일조량은 감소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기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비가 오면 사람들도 몸이 무겁고 처지는데요. 반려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려묘가 사람보다 기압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더 나른해지고 처지며 일조량이 감소하면서 빛이 줄기 때문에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늘어나서 수면 상태를 지속하게 만들어주고 진정작용을 유도해서 우울하게 만듭니다. 아이가 평소에 비해서 잠이 더 많아졌거나 처져 있는 경우 사냥놀이에 관심을 보이지 않거나 우는 횟수가 늘어났거나 식욕의 변화를 보이고 배변 실수를 보이는 경우 또 더 많이 숨는다면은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장마철은 질병에 취약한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의 건강관리에 특별히 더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 관심과 사랑을 더 표현해 주세요. 또 낮에 환하게 불을 켜두시면 좋습니다. 또 흥미를 돋굴 수 있는 새로운 장난감이나 스크래처를 준비해서 아이에게 활력을 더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공기 중에 높은 습도로 인해서 침증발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루밍을 하더라도 체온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면 대사 능력과 면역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에 취약하기 때문에 더 건강이 악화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에는 습도를 낮추는 것이 필요한데요. 습도가 높아지면 피부에서 느끼는 불쾌감으로 인해서 냉방을 지나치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냉방보다는 환기에 포커스를 맞추어 주시는 게 좋아요. 비가 와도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고 습기를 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 이 시기에는 신체 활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소화력도 떨어지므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이나 캣그라스를 급여해서 소화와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고온다습한 환경이 지속되면 세균이 급격히 증식하기 때문에 식품이 쉽게 상하고 식중독에 걸리기 쉽습니다. 사료를 구입할 때는 작은 양을 사주시고 개봉하게 되면 빠른 시일 내에 먹이고 나머지는 지퍼백이나 밀폐 용기에 보관을 해서 냉장 보관해 주시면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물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자주 새로운 물을 갈아주시고 물그릇과 사료그릇을 모두 자주 씻어서 세균 번식을 막아주셔야 합니다. 높은 습도는 음식뿐만 아니라 피부와 귀 속에 진드기와 곰팡이 번식을 시켜서 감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아이가 가려워하거나 피부 병변이 심해지거나 귀에서 냄새가 나거나 귀지색이 변했다면 병원 진료를 꼭 해주시고요.
평소보다 더 자주 빗질을 하면서 아이의 피부 변화를 잘 살펴주세요. 특히 평소에 알레르기성 피부염을 앓았던 아이들은 증상이 악화되기 쉽기 때문에 더 주의 깊게 살펴주셔야 합니다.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햇빛이 비칠 때는 꼭 아이가 사용하는 이불과 장난감을 살균 소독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높은 습도로 인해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 중 하나가 화장실 문제입니다. 화장실의 모래가 잘 마르지 않고 환기가 잘 되지 않아서 화장실의 냄새가 더욱 나기 때문에 평소와 동일하게 청소를 해주어도 아이가 화장실 냄새로 배뇨를 다른 곳에 하거나 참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배뇨의 문제는 신장과 요로기계 건강 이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장마철에는 화장실 청소에 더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장마철이 되면 사람도 무더위에 습도마저 높아서 불쾌지수가 올라가듯이 아이들 반려묘 역시 예민해지고 스트레스를 쉽게 받으며 면역력이 떨어지고 일조량의 감소로 우울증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에는 더욱 보호자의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올여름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 반려묘와 보호자 모두 건강하게 장마철을 이겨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주는 고양이 장마철 케어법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문의 부탁드립니다.